Hi!
안녕.
오늘은 강원FC와의 결전이 있는 날. <laughs>
이겨야 된다. <laughs> 무조건 이겨야 된다.
현재 리그 순위표 보니까 강원이 10등이고 우리가 11등이거든?
아, 그 밑에 수원. <laughs>
<laughs> 오늘 이기면 우리가 저 위로 치고 올라가는 거야.
아, 진짜 어떡해.
근데 저번 주 전북이랑 할 때도 내가 이런 얘기 똑같이 했거든?
맞아.
결과 안 좋았는데 오늘은 뭔가 결과가 좋을 것 같은 필이야.
아, 오늘은 근데 좋아야지. 무조건 좋아야지. 진짜 홈에서 이겨야지.
나 아직까지 우리가 홈에서 승리가 없잖아.
언제까지 지냐고. 그니까.
내 생각에 오늘이 그날이 될 것 같아.
제발. 아니, 좀 전에 수원 삼성 경기하는 거 봤는데 경남이랑 전반에만 4골을 넣었더라고요.
어, 맞아. 혹시 우리의 미래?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제발.
<laughs>
제발.
전 4골까지 바라지도 않습니다.
난 진짜 두 골, 한 세 골 그래, 세 골.
아, 그래, 3골, 3골.
수원 4골 넣었으니까 우린 3골.
맞아. <laughs>
<laughs>
근데 어제는 비가 좀 계속 많이 왔잖아.
맞아, 하루 종일.
다행히 우리 오늘은 경기하는 날 비가 안 와서 다행이야.
진짜 오늘은 약간 겉옷을 안 입을 정도로 따뜻해져가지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따뜻한 날만 왔으면 좋겠다.
맞아. 난 따뜻했으면 좋겠어. 이제 겉옷 귀찮아 죽겠어.
현재 우리가 승점이 6점이고 그 위로 한 5팀인가가 7점이거든? 그래서 요번에 우리가 이기면 승점 9점이잖아. 그럼 포항하고 동률이 되는 거야. 승점 9점.
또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겠는데?
어, 맞아. 오늘 이기면 이제 우리가 위로 갈 수 있는 탄력을 받을 수 있다.
맞아. 우리가 올라가고 나머지 이제 다 뭐 비기거나 지거나 알아서들 하시면 우리가 이제 좀 올라갈 수 있지.
<laughs> 너무 희망 회로를.
어. <laughs>
<laughs> 우리 빼곤 다 비기던지 지던지.
아, 그니까. 진짜.
할 수 있어. 오늘, 근데 진짜로 오늘 필이 좋아, 내가.
아. 그래?
어제 꿈을 잘 꿨어.
어제 잠 못 잤다며. <laughs> 아, 그런 거지?
꿈을 잘 꾸느라 잠을 못 잔 거지.
그래서 피곤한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어쨌든 빨리 가보자.
나 믿어본다.
지금 라인업이 떴는데 라인업 보니까 올 시즌 한 번도 못 나온 주현우 선수가 선발이야.
어, 진짜?
그리고 박종현도 수비형 미드필더로 오늘 선발. 그리고 오늘 모따가 처음으로 선발이 아니고 김훈이 오늘 선발.
아, 진짜?
김훈이 요번 주 좀 할 때 좋았나 봐, 몸 상태가.
오, 무슨 의도인 거지?
그러니까 항상 모따가 선발로만 나올 순 없으니까 이렇게 좀 로테이션을 하긴 해야 돼.
하긴, 맞아. 근데 오늘 또 골키퍼도 바뀌고.
김훈 선수가 작년에 우리가 좀 힘들 때 골을 그때 넣어줘서 우리가 이긴 경기 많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김훈도 잘해.
그래서 나는 오늘 김훈 한 골을 바란다.
아, 나 주현우.
<laughs>
오늘 새로 나온 사람들이 다 잘해줬으면 좋겠다.
그래, 한 골씩 넣어라. <laughs> 파이팅!
골키퍼도 다 엄청 잘 나와주고.
맞아. 오늘 우리가 전반에 3골 넣을 거잖아.
아,
그럼 김은 한 골.
주연 한 골? 나머지 한 골 누구죠?
누가 할까? 리영직?
<laughs> 나 리영국 좋아.
<laughs> 리영직.
나 리영국 좋아.
3대0 기환!
화이팅! <laughs>
파이팅! <laughs> 오, 110.
110.
어때, 맞아?
근데 괜찮을까?
그래? 모르겠어, 입어봐야지.
아니야, 근데 맞아. 110 괜찮을 것 같아.
그래, 110, 오케이.
110?
고.
고? 고?
고고고. <laughs>
지금 이름 남은 게 <laughs> 아, 맞다, 있다.
오. 못다, 어디, 못다.
아, 나는 근데 난 김정현 좋아.
김정현? 얘 쿠션인 거잖아.
응, 맞아. 사주나요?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얼마죠, 이거? 아, 25,000원이네.
<laughs>
별로 안 비싸네.
어! 전반전 시작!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으리.
우리는 용감무쌍해.
뛰고 싶다.
오, 오, 안양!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이태. 2대2! 2대2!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 골대! 와.
아니야! 아니야!
안양! 한국 김훈!
와, 진짜 아깝다.
화이팅! 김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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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대박! 아! 아, 역구문! 안양 만세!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스카바티 안양!
아, 제발, 골.
아! 와! 와! 황명근! 오, 나이스 황명근! 후반전 끝! 아예, 전반전 끝! <laughs> 나이스! 전반 너무 아깝지 않았어?
아, 그니까 나는 두 골은 들어갔어야 된다고 생각해.
<laughs> 아, 난 두 골까지는 뭐 그럴 수 난 한 골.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아니야, 근데 두 개가 좀 아까웠는데?
맞아, 맞아. 아, 아까 상대편 강원 골키퍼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진짜, 맞아.
아, 너무 아쉬워.
골키퍼 화나셨어.
맞아. 계속 수비수가 좀 놓쳐갖고, 아까 좀 화를 내는 것 같던데?
어, 맞아. 완전. 근데 그게 잡혔어, 전광판에. <laughs> 아, 우리, 황키퍼.
<laughs>
황키퍼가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 황명근 선수도 선방이 많아.
아, 엄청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약간, 걱정하긴 했는데, 여기 돌, 여기 무서워요.
근데, 여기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이거 축구공이 너무 날아다녀. <laughs> 미안해. 자, 그럼, 그럼 후반전도 화이팅! 화이팅!
경기를 관람하신 팬 여러분께서 관람권을 가지고 호텔을 방문할 경우 다양한 할인 혜택과 프로모션 참여 기회를 드립니다.
자, 후반전 시작! 킥오프 후반전!
비명 속에 나진구는 강원의 주검을 보리라. 선한 얼굴로 돌아보라. 기회를 이게 하라.
그렇지, 한번
스카바티 아냐. 스카바티 아냐. 스카바티 아냐.
오!
너무 너무 달려간다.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나이스! 현재 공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마티우스! 아! 아니야!
야야, 안 돼!
나이스 비!
8,127입니다.
넣어라, 넣어라. 나를 살아있게.
아!
안양의 찬스 교체 슈퍼크랙
우리에게 승리는!
와우!
와, 와, 진짜.
와, 방금 근데 진짜 들어갈 뻔했어. 대박.
아, 이거 들어가는 거 이렇게 진짜 빈틈을 보이면 안 돼.
<laughs>
외쳐.
승리를 위한 함성, 안양의 영광을 위해. 아.
와! 골! 나이스 골! 나이스 골! 나이스 골!
최기영 들어와서
나이스 골! 최기영! 는 영감 무쌍이. 자, 후반 추가 시간 5분. 야! 야! 아!
FC 안양의 선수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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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골! 나이스 골! 나이스 골! 이겼다, 토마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오! 해피 해피 토마스! 토마스! 와!
와, 나 소름 돋아. 와, 진짜 소름 돋아. 와.
나이스! 자, 추가 시간 끝! 나이스! 와, 승리! 2대0! 나이스! 나이스 2대0! 2대0 승리! 네, 흔들어봐.
2대0.
이야!
해피 해피 최규현 토마스 최규현 해피 해피 토마스 어어어어.
자, 우리의 2대0 승리!
<laughs>
예!
와, 진짜 2대 0으로 이길 줄 몰랐다.
아, 진짜 나도, 나 3대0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와, 미쳤다. 아, 그래? 아, 또 오늘 야구가 <laughs> 조금만 잘해줬으면은 됐었을 텐데 아쉽다.
<laughs> 근데 그 야구가 넣었으면은 너가 진짜 아까 3대0 예상한 게 맞을 뻔했어.
그치? 아, 우리가 아까 3대 0. 아, 드디어 홈에서의 첫 승.
와.
축하합니다. <laughs> 아, 진짜 홈에서 이기고 싶었는데 나 진짜 오늘 계속 보면서 아, 진짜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기자 막 계속 이러면서 봤는데 이겼어.
<laughs> 맞아.
와, 진짜 두 골까지는 진짜 안 바랬는데.
어,
<laughs> 너무 잘했다.
<laughs>
와, 오늘 득점도 얻고 승점도 얻었다.
지금 우리가 리그 몇 위지, 그럼?
우리 지금 8등. 와, 갑자기 이렇게 훅 치고 올라왔어.
와,
우리 원래 11등이었잖아. <laughs> 지금 3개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위에 이제 또 포항이 있어요. 또 왜 이렇게 자꾸 그 다음 주자가 맨날 우리 위에 있는지.
맞아.
아, 근데 포항 또 만만치가 않은데 포항 경기 보면 너무 잘하더라고, 진짜. 포항이랑 우리랑 지금 승점은 똑같은데 득점이 하나 차이 나서 포항이 위야. 그러니까 우리가 또 포항을 잡아야 되는데. 아, 그래도 다음 주 또 필승해야죠. 해피 해피 유병훈, 유병훈, 유병훈. 감독님, 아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 전광판 잡혔는데 와 엄청 좋아하시던데?
<laughs> 어, 맞아.
<laughs> 나 행복했어.
엄청 좋아하시더라.
역시 감독님이 행복해야 우리 팬들도 행복해.
어쨌든 오늘 우리 선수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맞아, 잘했다. 진짜 주현우 선수도 잘했고, 또 누가 나왔지? 아, 김은 선수.
아,
김은 선수 잘했어. 그리고 박종현 선수 잘했고.
어.
진짜 모두가 잘했지 뭐. 오늘 새로 나오신 황병근 골키퍼님? 잘했고. 다 너무 잘했어. 진짜. 오늘도 진짜 잘했다. 진짜 잘 싸웠다, 오늘도.
아, 이제 일주일이 또 행복할 것 같다.
<laughs>
다음 주 이제 또 행복하고 이제 포항전 잘했으면 좋겠다.
필승!
진짜 잘했으면 좋겠다.
무조건 잘하지. 오늘 하루 고생했고 그럼 이만.